아니, 이게 대체 무슨 냄새야? 여름 휴가 한번 다녀왔더니 산처럼 쌓여있는 빨래감. 주말에 몰아서 세탁기 돌리려고 봤더니 장마철이라 그런지 꿉꿉한 쉰내가 가득하더라고요. 설상가상으로 습기 때문에 빨래 바구니에 곰팡이까지 피어버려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대청소를 해야만 했는데요. 그런데 이놈의 곰팡이, 없애도 없애도 잠깐만 한눈을 팔면 또 피어버리고 몇 달 쓰지도 않았는데 자꾸 무너지고 부서지는 빨래 바구니를 보니 고민이 깊어졌어요. 내가 원한 건 이런 게 아닌데 바꾸는 것도 한두 번이지 마음에 드는 제품을 영 찾을 수가 없어서 결국 제가 직접 제작해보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일단 시중에 있는 다양한 빨래 바구니들을 찾아보고 직접 사용해봤는데요. 수많은 제품들을 테스트해본 결과 연마제가 묻어나오거나 칸막이가 없어서 빨래들이 섞이고 저가 소재를 사용해서 내구도가 떨어지는 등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제가 느낀 부족한 점들을 꼼꼼히 메모하고 이제 정말 좋은 제품을 만들 일만 남았겠거니 했는데 현실은 뭐? 제작이 불가능할 것 같다고요?